안 돼. 우리 불쌍한 탐탐이. 아까 니 괴롭힌 시간만큼 거기 안에 둘 거야. 눈물로 호소해도 소용없어. 낑낑대도 소용없어. 어디 누나한테, 새끼가. 응? 너 누나 이렇게 마른 거 안 보여? 낑낑대지 마. 누나 기분 풀리면 멀었어.
득이 나가고 싶어요.
좀 더 참아. 뭐 오 분도 안 됐어.
<laughs> 일 분도 안 됐다.
득 너무 시무르게. 어이구 득이 누가 그랬어? 누가 득이를? 저 스스로 그랬어요. 저는 바보 멍청인가 봐요.
이상한 더빙하지 마라. <laughs> 그리고 순놈이다.
<laughs> 아직 변성기가 오지 않았답니다. 제가 누나한테 깝치는 게 아니었는데 제가 잠깐 정신이 나갔나 봐요. 나도 모르게 발정이 되는 바람에 그만.
언제까, 언제까지 하는데 그거?
<laughs> 재밌는데 맞지, 탐탐아. 누구 엄마 니한테 신경을 쓰나? 음, 짜증나.
내가 그거 떠먹여 주는 거 못 봤나?
그것만 떠먹여주고 끝이잖아요. 나랑도 놀아달라고.
왜 성별이 나는 갑자기 남자인데 다 여자다.
<laughs> 엄마 미워. 어, 등 돌린 거 안 보여? 엄마 미워할 거야.
아니다, 가도 중성화 됐으니까 그래 뭐. 득이 석방. 누가 그렇게 좋아? 누나야 벨트는 매야지. 어이구, 뭐 안 지시고 이게.